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 일 길가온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오늘은 이 정도면 영적 치매가 아닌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오월 팔 일 어버이날입니다. 지금 부모님이 계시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부모님의 얼굴도 이름도 모를 수 있지만 우리 모두는 잘났든 못났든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 땅에 태어날 수 있었고 지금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부모님은 하나님의 창조사역, 그 창조사역의 한 축을 담당하는 존재입니다. 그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부모님들이 연로해지시면 각종 질병에 걸리게 되죠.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육체적으로 쇠약해지는 것을 볼 때마다 자녀된 입장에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는데 당사자들은 물론이고 가-, 자녀들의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치매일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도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밝혀지지 않았고 또 완전한 치료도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치매가 오면 기억을 잃어버리면서 자녀들을 몰라보기도 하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집을 나섰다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 채 길을 헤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부모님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 모두의 소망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영적인 부분에서도 기억을 잃은 것과 같은 행동을 보일 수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사사기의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이런 내용이 반복되는 것을 보는 우리도 고구마를 먹다가 목이 막힌 것처럼 답답한데 그 백성들을 직접적으로 상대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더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그들을 비난할 것이 아니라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고 떳떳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하나님을 답답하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사사기가 계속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죄악, 죄악의 악순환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부르짖을 때마다 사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기에 범죄했을 때 가만두지 않는 것입니다. 왜 징계를 하시고 벌을 주십니까? 바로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스라의 철병거 구백 대를 이기게 하셨던 하나님은 드보라 시대에 주셨던 사십 년의 평화 시대를 끝내시고 미디안 족속의 압제를 받게 하십니다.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불과 사십 년 만에 또다시 원위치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에 나오는 악, 이 악은 그냥 악이 아니라 정관사가 붙어있는 그 악입니다.
이전에 지었던 죄악을 또 짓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독자의 입장에서는 또 죄를 지었어? 또 도대체 뇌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죄로 인해 그들은 미디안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이 칠 년 동안 미디안을 강하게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도 힘 있는 나라가 힘 없는 나라를 침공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뭔가 자신들의 이익과 뜻을 관철하려고 하는데, 이러한 국제 정세에 있어서 나라가 강해지고 약해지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하나님이 국경을 정하시고 나라를 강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입장에서 미디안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족속이었습니다. 다른 족속에게는 당해도 그럴만하다 싶지만 미디안에게 당하면 우리가 어떻게 저런 것들에게 이런 수모를 당할 수 있냐 할 정도의 수준이 낮은 민족으로 유목민이었고 떠돌이였습니다. 이스라엘보다 약한 족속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게 되니까 그런 나라까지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이처럼 조상들까지 거슬러 올라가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서 나왔던 족속이고 군대가 많았던 족속이 바로 미디안이었습니다. 사사기 칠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여기에 보면 미디안과 함께 등장하는 족속이 있죠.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입니다. 다시 본문 이 절에 가서 보시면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처럼 미디안에게 패한 이스라엘은 어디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산에서 웅덩이와 굴을 파서 살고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산에 있는 구멍들인데 아마도 식량 저장 창고였던 것 같습니다.
왜 이런 곳에서 이스라엘은 살아야 했는가? 누구는 이런 삶이 좋겠습니까? 하지만 먹어야 살 수 있는데 자꾸만 빼앗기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겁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스라엘이 파종만 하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왔던 겁니다. 그리고 토지 소산을 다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먹을 것도 양과 소도 나귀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한마디로 개나 소나 다 와서 이스라엘을 건드릴 만큼 이스라엘은 이 지역의 호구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래도 먹을 것을 조금이라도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빼앗아 갈 수 있을 때 쳐들어와서 모조리 다 가져갔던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었다면 사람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도무지 당해낼 재간이 없었던 겁니다. 완전히 멸망시키려고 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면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런 삶을 무려 칠 년이나 이어가다가 드디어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도 반복하고 있고 징벌을 받는 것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징벌 앞에서 견디지 못하고 부르짖는 이것도 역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은 이 부르짖음 앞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셔야 합니까? 지금까지 패턴으로 본다면 사사를 보내주실 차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 패턴이 달라지게 되는데 사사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한 선지자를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어떻습니까? 전혀 다른 패턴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었지만 사사를 보내지 않고 선지자를 보냈는데 그가 무슨 말을 합니까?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해냈다, 종살이 하던 너희들을 구원했다라는 말입니다. 그 근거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였죠. 죽음의 심판이 지나가게 한 사건으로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다 죽게 생겼는데 이런 옛날 이야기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눈앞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왜 처절한 부르짖음 앞에서 필요한 것을 바로 주시지 않았을까? 여러분, 그 필요를 바로 채워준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당장 먹을 것이 중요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생존의 문제가 우선이지만 이건 그것이 해결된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주고 또 줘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아무런 의미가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도와줘서 상황이 바뀐다면, 사람이 변한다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은 끔찍하고 너무나 안타까웠지만 사사를 보낸다고 해서 근본적인 처방이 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사가 아닌 선지자를 보내셔서 옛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은 간절했겠지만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부르짖음이 아니라 그냥 우리 이렇게는 못 살겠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라는 그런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그들에게 왜 이러한 괴로움이 왔는지, 너희가 이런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그 이유를 깨닫게 하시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짓고 있는 죄의 문제를 고찰시키기 위해서 선지자가 등장했던 겁니다. 자꾸만 죄를 짓고 넘어지니까 그것을 확인시키는 겁니다. 얘들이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는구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자비롭고 은혜로운 일입니까? 그러면 구원자가 아닌 선지자를 보내셔서 깨우치시는 것, 그 내용이 무엇인가? 바로 애굽에 대한 이야기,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을 보겠습니다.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여기서 말하는 학대는 이 제한된 공간에 뭔가를 빽빽하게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바늘 하나 꽂지 못할 정도로 꽉 차 있는 것, 이것이 학대입니다. 바로 그런 자리, 숨도 못 쉴 만한 그런 자리에서 건져내셨다는 것이죠. 그들을 너희 앞에서 또한 쫓아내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그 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뭔가를 잘해서 빼앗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역사를 여호수아가 백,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처절하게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서 가장 먼저 차지했던 난공불락의 성, 이 여리고, 이 여리고성을 총칼로 무너뜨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성 역시 하나님이 거저 주신 성이었습니다. 여리고성으로 진격하기 전에도 정탐꾼을 보냈는데 이 정탐꾼들이 얼마나 어리버리했으면 가자마자 걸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라합의 집으로 숨어들었죠. 군사적으로 중요한 정보 하나도 얻지 못한 채 라합을 통해 무슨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바로 라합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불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까? 한 번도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지도 듣지도 못한 이방 여인 라합이 무려 사십 년 전의 사건을 생생하게 기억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정탐꾼이 가서 하고 온 일이라고는 라합의 간증만 듣고 왔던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 위대한 능력을 체험했던 그 현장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도 잘 안 믿으니까 이방 여인의 입을 통해서 믿게 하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기억하는 것입니다. 생생하게 기억하는 것이 신앙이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그것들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기억하라는 말이 열 번이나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평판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여기에서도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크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이방 민족에게 그런 위대한 역사를 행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바로 이 말씀의 연장선상에 있는 본문의 말씀이 십 절입니다. 십 절에 보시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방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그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 신들 앞에 엎드려서 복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큰 불순종 아닙니까? 사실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의 세월도 불순종의 연속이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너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여기서 시험하신다라는 말은 어떠한 테스트가 아니라 뼛속 깊이 새겨 주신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잘 몰랐고 자기 자신들도 잘 몰랐습니다. 척박한 광야에서 먹을 것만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을 잘 섬길 줄 알았습니다. 마실 물만 주시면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만나만 먹다가 지겨우니까 고기로 배를 채워주시면 그때는 또 정말 잘할 것처럼 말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조건을 걸지 않습니까? 이번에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신다면, 이것만 채워주신다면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어떻습니까? 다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주셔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체질적으로 잊어버리고 어긋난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기억을 되살리시려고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고난을 통해서 전인적으로 낮춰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몸이 연로해져서 찾아오는 육적인 치매도 큰 걱정이고 문제거리지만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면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영적인 치매, 이거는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어줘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더 편하게 해줬더니 타락의 길로 갔다는 겁니다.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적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부유하게 하셨습니다. 잘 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치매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신명기 말씀에서 이런 일들을 미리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해 보면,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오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어떻습니까? 너희가 구하고 있는 구원자, 사사를 보내기 전에 이런 것들을 먼저 기억하고 알라는 것입니다. 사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가장 온전했던 사사 옷니엘이든 장애가 있었던 에훗이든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용사 육백 명을 이겨, 이겼다고 스쳐 지나간 삼갈이든 심지어 여자 사사 드보라, 이방 여인이든 하나님이 하시면 누구라도 위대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에 순종할 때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득 품고 살아가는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오늘까지 신실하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성경에서 보여주신 전능하신 능력과 약속하신 그 언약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잊어서는 안 될 것들을 잘 기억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대를 품게 하시고 우리 삶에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